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역, 그 영역, 즉 하나님의 영적인 그 영역과 우리의 영역, 사람의 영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에 어떤 시대인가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봐야 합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우울한 시대가 됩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여러분 앞에서 희망의 소식, 긍정의 소식, 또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실 오늘 우리 살아가는, 우리가 당한 여러 가지 문제를 본다면 그렇게 긍정적이지가 않습니다. 희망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많은 사회학자들은 미국을 포함해서 이 세상이 과거보다 더 불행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과거가 더 행복했다는 겁니다. 풍족했다는 겁니다. 인류는 더 이상 과거같이 풍족하게 살 수 없을 것이라고 사회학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지구의 환경 문제가 됩니다. 지난 겨울이 우리 뉴저지가 너무나 혹독했습니다. 뉴저지에서 오래 사신 분들도 한 말씀 하시는 것이, 날씨가 계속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뉴저지에 살겠는가? 저 남쪽으로 따뜻한 곳으로 이사가고 싶다는 여러분들이 있었습니다. 날씨가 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2100년, 앞으로 90년이 더 있으면 해수면이 1m 정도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맥시멈 1m입니다. 요 가까운 맨하탄 많은 부분이 물에 잠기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 엄청난 비용을 우리들이 투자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여러 가지 면에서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또 우리 한국이 당하는 여러 가지 상황 볼 때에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제가 여러분에게 긍정의 소식, 기쁨의 소식을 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대가 우울한 시대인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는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 외에 또 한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역과 사람의 영역을 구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과 사람의 것을 구분하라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가장 우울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찾아보시면 누굴까? 욥이 됩니다. 욥은 정말로 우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녀 다 빼앗겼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던 모든 것 빼앗겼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아내마저 자신을 버리고 떠나갔습니다. 그는 정말로 우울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욥기를 다시 한번 잘 보면 욥은 하나님과 싸우는 겁니다. 다투는 겁니다. 왜 욥이 하나님과 다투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욥아, 너의 것이 나의 것이다. 그건 내 영역이다. 너의 자녀, 너의 재산, 내 영역이다. 그걸 인정하라는 겁니다. 욥은 그걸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그건 내 것이었습니다. 나의 영역에 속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욥기의 긴 그 투쟁을 통해서, 싸움을 통해서 욥은 마침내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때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믿음이 지금까지는 귀로만 듣었는데 내가 이제 하나님을 눈으로 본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절망의 시대, 아픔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믿음과 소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되고 찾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역과 우리의 영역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역이 있고 우리의 영역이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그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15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앉는지라. 우리아의 아내라고 합니다. 다윗의 아내가 아닙니다. 남의 아내였습니다. 다윗은 그 남의 아내와 간음을 했습니다. 죄를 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누구를 치시냐면 그 어린아기를 치십니다. 아이를 치십니다. 헬라어 번역으로, 히브리어 번역은 스트라이크입니다. 심하게 때리는 겁니다. 피가 나도록 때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어린 아기를 때리고 있습니다. 피가 나도록 때리고 있습니다. 죄진 사람은 어른들입니다. 밧세바입니다. 다윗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때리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를 때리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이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우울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어린 생명을 때리시는가 합니까? 그 어린 생명이 무엇을 잘못했는가 합니까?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를 치신다고 말씀합니다. 때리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그 아이는 병들어 죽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닙니다. 그 어린아기는 아버지로부터, 다윗으로부터 버림을 당했습니다. 이게 너무나 또 우울한 겁니다. 그 아이가 임신했다는 얘기를 밧세바를 통해서 다윗은 듣습니다. 그때 다윗이 명령한 것은 무엇이냐면 전선에 나가 싸우는 우리아 장군을 불러들입니다. 우리아 장군을 불러들여서 그 밧세바와 같이 잠을 자게 합니다. 동침을 시킵니다. 그러나 우리아가 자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을 말하는가? 다윗은 비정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씨앗입니다. 자신의 아기입니다. 그 복중에 있는 아기를 버리는 겁니다. 아버지로서 그 자식을 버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무나 불쌍한 아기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 어린 아기는 어머니 밧세바로부터 버림을 받습니다. 어머니도 이에 동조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이 밧세바를 때린다면, 다윗을 때린다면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 오히려 누구를 때리냐? 이 어린 아기를 때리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또 한 번 우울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전에 9/11 트윈타워가 무너졌습니다. 그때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테러와의 전쟁에서 싸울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전에 보스턴 마라톤에서 bomb이 터졌습니다. 폭탄 테러가 났습니다. 이제는 미국 사람들이 어떤 생각하냐면 이제는 나도 미국 땅에서 테러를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 미국 역사에서 가장 우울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가졌던 그 여유, 그 조크, 이제는 다 사라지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여유와 관용이 사라진 우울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세상의 경제학자들은 미국이 신자유주의 정책으로 말미암아 중산층이 점차로 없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점차로 나라가 가난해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강자가 약자를 포식합니다. 여러분 홈디포 가보시기 바랍니다. 홈디포가 동네에 있는 철물점 다 망하게 했습니다. CVS가 있습니다. CVS가 동네 약국을 다 망하게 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미국 왔을 때 그때 stationery를 한국 사람들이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 stationery, Staple이 다 망하게 했습니다. 강자가 약자를 잡아먹고 있다는 겁니다. 약자는 힘을 못 쓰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미국인들도 이제는 점차로 가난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민자들이 열심히 일합니다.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열심히 일하지만 이제는 그 대가와 보상이 주어지고 있는 겁니다. 과거와 같지 않습니다. 열심히 일하지만 사회적으로 또한 경제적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점차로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사회학자들이 말하는 것이 이제 돈으로 미국 사회에서 행복을 쟁취하는 것은 좀 더 어려운 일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돈으로도 되지 않는 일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퇴라는 단어, 여행이라는 단어, 보험이라는 단어는 이제는 사치스러운 단어로 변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점차로 가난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의 극빈자가 12%입니다. 매년 수백만 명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나라가 더 이상 기회의 나라가 아닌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 시대가 총체적으로 우울한 겁니다. 한국만 우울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이 이민사회도 우울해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다시 질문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왜 밧세바를 때리지 않습니까? 왜 다윗을 때리지 않습니까? 왜 그 어린아기를 하나님이 때리시고 있는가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강자의 편을 드십니다. 약자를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오늘도 약자들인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이 시대가 우울하다는 그 말씀입니다. 상황적으로 이렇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가? 우리들이 이런 시대에서 어떻게 우리를 극복하며 살아야 하겠는가입니다.
16절과 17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그 아이가 병들어 죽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금식을 합니다. 일주일 동안 금식을 합니다. 옆에 있던 늙은 신하들이 걱정을 합니다. 왕이여, 음식을 주소서. 당신이 그러다 죽는다는 겁니다. 다윗이 끝까지 금식을 합니다. 음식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옆에 있는 신하들도 함께 금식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단어는 금식입니다. 금식이 무엇인가? 음식을 먹지 않는 겁니다. 음식이라는 인간의 가장 중요한 생존의 도구가 됩니다. 지금 다윗은 인간의 생존의 도구를 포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죽겠다는 겁니다. 내 기도를, 내 소원을 들어주지 않으면 나는 죽겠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왕도 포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금식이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 달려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에 하나님께서 그 어린아이의 생명을 걷어가십니다. 그러자 다윗이 그 소식을 듣자마자 목욕을 합니다. 옷을 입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경배합니다. 그리고 허겁지겁 음식을 먹기 시작합니다. 옆에 있던 신하들이 놀라는 겁니다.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변할 수 있는가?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 있는가? 그러기에 신하들이 왕에게 묻습니다. 왕이 어떻게 음식을 먹습니까? 살아있을 때 금식하더니 왜 죽은 다음에 음식을 먹습니까? 그렇게 질문하다는 겁니다. 22절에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이가 살아있을 때 혹시 금식하면 하나님이 그 아이를 살려주실까 내가 생각했노라. 그런데 그 아이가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내가 음식을 먹는다는 겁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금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바꿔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금식은 그 아이가 살아있을 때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목숨 걸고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내 열정을 다하고 노력을 하는 것은 그 아이가 살아있을 때 하는 것이 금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죽은 후에는 나의 금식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살아있을 때 금식이라는 겁니다. 그 아이가 죽었습니다. 죽음에 있다는 겁니다. 죽음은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죽음에 가 있는 아이를 내가 다시 살릴 수 없다는 겁니다. 금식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목숨을 걸어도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내가 밥을 먹겠다는 겁니다. 음식을 먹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다윗은 지금 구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역과 사람의 영역을 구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는 사람의 영역에서 금식, 목숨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영역으로 넘어갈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손에 맡긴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가 음식을 먹는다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열심히 일합니다. 어떤 사람은 성공합니다. 때로는 실패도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건강할 때가 있습니다. 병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행복할 때가 있습니다. 불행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내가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걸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내가 불행해야 됩니까? 왜 내가 병들어야 됩니까? 왜 내가 오늘 직장을 잃어야 됩니까? 왜 우리 가정이 아픔이 있어야 됩니까? 내가 손쓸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내 능력 너머에, 내 힘 너머에 내가 금식을 해도 되지 않는 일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한계를 벗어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한계를 벗어나는 것을 제가 철학자로 표현한다면 자연스럽지 않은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스러운 걸 원합니다. 모든 것이 그저 아름답게 순차적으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 속에 자연스럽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사람이 병들지 말아야 하는데 병들었다는 겁니다. 자연스럽지 않은 일이 우리에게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제가 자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자연이라고 합니다. 자연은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연이 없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그러기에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자연의 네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물입니다. 불입니다. 공기입니다. 흙입니다. 이 네 가지가 없다면 인간은 죽는다는 겁니다. 인간은 자연으로부터 나왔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우리의 근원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자연스럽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것이 있습니까? 있지 않습니다. 인간에겐 선이 있습니다. 악이 있습니다. 인간에겐 착한 것이 있습니다. 깨끗한 것이 있습니다. 동시에 더러운 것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어떤 가정에 두 자녀가 있습니다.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똑같은 부모 밑에서 똑같은 음식 먹고 똑같은 교육 받았습니다. 한 사람은 착한 사람이 됩니다. 한 사람은 악한 사람이 됩니다. 한 사람은 선을 누리고 한 사람은 악을 누린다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자연스럽지 않은 일이 우리에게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다시 여러분 자연계를 보시기 바랍니다. 짐승계를 보시기 바랍니다. 사자가 있습니다. 사자는 똑같습니다. 똑같이 행동하고 똑같은 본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늑대하고 다릅니다. 개하고 다릅니다. 그러나 사자들은 똑같다는 겁니다. 저 바깥에 이제 호박꽃이 필 것입니다. 똑같은 시절에 꽃이 필 것입니다. 똑같은 계절에 호박이라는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겁니다. 자연은 모든 것이 똑같습니다. 틀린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절대로 똑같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수십억의 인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똑같은 사람 보신 적 있습니까? 수십억의 인구가 그 생각이 똑같습니까? 마음이 똑같습니까? 행동이 똑같습니까? 다 다릅니다.
심지어는 사람은 지문마저 다릅니다. 완전히 다른 것이 인간이라는 그 말씀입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은 자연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은 신비적인 존재입니다. 신비하다는 것은 무엇이냐? 초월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초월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자연을 넘어선 겁니다. 인간의 이성과 생각과 과학을 넘어선 존재가 인간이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입니다. 이게 여러분입니다. 우리는 초월적인 존재입니다. 자연스러운 것 같지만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제가 좀 전에 초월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여러분 한문으로 보시면 초자도 넘을 초자입니다. 월자도 넘을 월자입니다. 인간은 초월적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이성과 경험을 넘어서는 일들을 인간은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한국이 그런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민사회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런 일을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내가 당하지 않을, 자연스럽지 않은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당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다윗은 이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다윗은 나의 금식으로 내가 목숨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것, 지킬 수 있는 것 지키겠다는 겁니다. 그 아이의 생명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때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의 영역에 맡긴다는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공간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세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죽음입니다. 그것이 죽음입니다. 그리고 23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무엇을 얘기합니까? 나는 죽음의 길을 갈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아들, 그 어린아기는 이곳으로 세상으로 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세계로, 하나님의 영역으로 난 언젠간 갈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나는 그 아기를 만날 희망과 소망이 있다고 다윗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죽음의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가 있습니다. 영의 세계가 있다고 다윗은 분명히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한국의 세월호가 침몰했습니다. 나라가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부단히 애를 씁니다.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애쓰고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수백 명의 생명입니다. 그 아픔, 그 슬픔 누구도 그것을 치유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세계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해결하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그것을 떠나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겁니다. 인간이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해결하지 못할 부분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신문에서 너무나 가슴 아픈 기사를 봤습니다. 우리 2세 동포 학생입니다. 콜롬비아 치대를 다녔습니다. 자살을 했습니다. 그 부모에게 그 자식은 꽃과 같은 존재예요. 그 부모의 생명과 같은 존재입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얼마나 그 쓰라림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우리도 자식 가진 부모입니다. 여러분 중에 누가 장담할 수 있습니까? 누가 장담할 수 있습니까? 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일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부모의 영역이 있습니다. 부모의 세계가 있습니다. 내 자식을 죽도록 사랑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금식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세계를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내 손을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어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는 놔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 자식은 하나님의 자식입니다. 내 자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역을 인정할 줄 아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기에 욥은 이거 갖고 하나님께 처절하게 싸웠습니다. 욥기 16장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욥이 얼마나 하나님께 처절하게 싸우는 겁니다. 하나님 이걸 원하십니다. 이것 신앙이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어떤 분이 죽음 직전에 세상에 그 어느 것도 힘쓰지 못한 걸 봤습니다. 임종 직전입니다. 자식들이 와서 엄마 이름을 부릅니다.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의사가 이런 약도 쓰고 저런 약도 씁니다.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분 앞에서 로마서 8장을 읽어드렸습니다. 마지막 그 입술에서 아멘이 나옵니다. 인간의 영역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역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아멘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인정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신앙이고 이것이 믿음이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역을 이해한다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24절 보시기 바랍니다. 24절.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 낳으매 그의 이름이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다윗은 위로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제 위로하는 자가 됩니다. 누구를 위로합니까? 밧세바를 위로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그 우리아의 아내였던 그 밧세바의 호칭이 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내라고 합니다. 다윗의 아내가 됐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영역과 사람의 영역을 구분할 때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너희 둘의 관계가 더 이상 간음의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부정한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이제 부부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밧세바가 우리아 안에서 다윗 아내가 되는 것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 아이를 낳습니다. 그 이름을 다윗이 솔로몬이라고 합니다. 솔로몬은 히브리어로 샬롬에서 나왔습니다. 샬롬, 솔로몬, 숄롬입니다. 하나님의 평화입니다. 위로입니다. 다윗은 우리아 장군을 죽인 살인범과 같습니다. 그 어린아기를 버린 아버지입니다. 비정한 아버지입니다. 죄책감에 시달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것과 사람의 것을 구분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그의 아들을 솔로몬, 샬롬이라고 이름을 짓는다는 겁니다. 인간의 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가 무엇입니까? 오늘도 모든 것이 내 영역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자식도 내 것이요, 내 사업도 내 것이요, 내 모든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놓아야 될 때가 있고 버려야 될 때가 있고 손을 들 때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치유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화평 샬롬을 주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게 세월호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가족 너무나 아픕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면 똑같습니다. 오늘 나에게 일어난 일, 이해할 수 없는 일, 부자연스러운 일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솔로몬을 주십니다. 샬롬을 주십니다. 그에게 새로운 아들을 허락하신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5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냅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또 하나의 이름을 주십니다. 여디디야라고 이름을 지라고 합니다. 여디디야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비밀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여디디야라고 지었느냐? 여디디야는 합성어입니다. 야디드, 다비드, 예, 그리고 야자, 마지막 약자는 여호와의 약자입니다. 다비드라는 것은 다윗은 beloved, 사랑하는 자입니다. 제 이름이 데이빗입니다. 영어로. 사랑받는 자입니다. 여디디야가 바로 데이빗의 이름을 갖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짓는 것 같지만 그 이름을 파쇄해보면, 풀어보면 어떤 의미가 되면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야, 그는 여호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뭘 말씀하시냐면 다윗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평화, 샬롬을 줬지만 더 나아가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여디디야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있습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관심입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모든 걸 주는 겁니다. 사랑받는 사람은 자신이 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사랑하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어떤 가정에 갔더니 눈동자 홍채를 봅니다. 눈에 모든 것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건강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사랑하십니다. 그 모든 걸 사랑하시며 관심을 주십니다. 애정을 주십니다. 모든 걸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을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식입니다. 내 새끼입니다. 내가 키웠습니다. 내가 정말로 정성을 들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사업합니다. 내가 직장 다닙니다. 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영역으로 돌려드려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내 것이 있을 때 금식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금식한다는 굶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서 자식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남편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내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업을 최선을 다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영역으로 넘어간다면 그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귀로만 하나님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눈으로 하나님을 본다고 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눈으로 보는 믿음에서 돼야 됩니다. 귀로서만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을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